자, 십오 번 문항입니다. 십오 번 문항은 제가 핵심, 핵심부터 한번 보시죠. 문제에서 묻고 있는 최종 항목이 뭐다? 자, 이 경우에는 문제에서 뭐 먹고, 뭐, 뭐를 물어보고 있나요? 면적이 가장 넓은. 우리는 그러면 아, 면적을 구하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밑에 보니까 주석에 식이 쭉 있어요. 아, 식이 쭉 있다 라는 거는 항목을 산출하기 위해서 식을 어떠한 식이든 변형을 하거나 결합을 하거나 계산을 하거나 이러한 문제가 출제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위 보니까요, 퍼센트, 실수 단위가 혼재되어 있어요. 헷갈리시면 안 되겠죠. 자, 앞에 있는 작업임도 비율은 비율 자료입니다. 길이와 밀도는 다 어떻게 보면 실수 자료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거는 경영단지의 면적입니다. 일단은 식은 이렇게 제, 제시가 되어 있고요. 보통 어떤 것들을 물어보는지는 나중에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작업임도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다. 작업임도의 비율 주석 이 번에 보니까 여기에 있어요. 어떻게 구해요? 임도 길이분의 작업임도 길이를 통해서 비율을 산출을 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임도 길이는 간선임도 비율 또한 임도 길이, 즉 분모가 서로 동일해요. 분모가 서로 동일하고 분자값, 임도 길이는 작업임도와 간선임도의 길이, 즉 작업과 간선의 합이 임도다. 즉 임도는 작업임도와 간선임도 밖에 없으니까 이 이 번에 있는 식과 삼 번에 있는 식을 합했을 때는 그 값이 얼마가 나오겠다? 백 퍼센트가 나오겠다. 요 정도 이제 생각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작업임도 비율만 나와 있고 우리는 간선임도 비율은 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간선임도 비율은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겠다? 아, 백 퍼센트에서 작업임도 비율을 빼준 값이 감선, 간선임도 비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래서 나머지 것들 뭐 항상 요 비율 값을 기준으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임도 면적, 임도 밀도가 나와 있죠. 임도 면, 어, 경영단지 면적은 이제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아, 지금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가 작업임도고 칠십 퍼센트가 간선임도 길이인데 그 길이가 칠십이 예를 들어 나왔다. 이 얘기는 뭡니까? 아, 전체가 단위 한번 고려해주면 백 킬로미터니까 백 킬로미터 중에 칠십 퍼센트, 즉 칠십 킬로미터가 작업임도 길이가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산출해 주시면 되죠. 아, 전체 길이는 백이네. 전체 무슨 길이가? 임도 길이가 백이네. 자, 이거를 토대로 그러면 우리는 산림 경영단지 면적을 각각을 이제 구하실 수가 있죠. 식 변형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얘를 왼쪽으로 보내주신다. 즉 산림 경영단지 면적을 양변에 겹, 어, 곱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요거는 사 번에 대한 변형입니다. 자, 면적은 결론적으로 임도 밀도가 이제 분모로 내려오죠. 밀도분의 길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값을 구해줄 수가 있지만 어차피 우리는 정확한 실수값이 아니라 이 분수간의 크기만 가지고 A에서 E까지 비교를 할 거니까 이거를 뭐, 뭐 나중에 뭐 푸실 때 뭐 십오 분의 백, 와 이거 언제 나누고 있지 이 생각하지 마시고 옆에다 써두시면 돼요. 아, A는 십오 분의 백이다. 나머지 각각에 있는 분수값 구해서 분수간의 크기 비교를 통해서 그 면적이 가장 넓은 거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문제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거는 이 항목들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냐, 그리고 항목의 의미가 뭐냐, 이거를 통해서 주석을 통해서 식 변형 혹은 계산 과정을 통해서 제삼의 값 또는 문제에서 산출하려는 값, 요거를 구하실 수가 있다. 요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런 문제 저 자료 해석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어색해하지 말고 여러분이 연습을 충분히 해놔서 그냥 요 자체로도 여러분이 뭐 눈으로도 풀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십오 번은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여러분이 가장 핵심을 가져야 될 문제는 십일 번 문제하고요. 십일 번 문제는 여러분이 많이 생각을 좀 요하니까 그 다음에 십이 번하고 십오 번 정도는 꼼꼼하게 좀 봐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제가 푸는 과정을 다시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